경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지만 지역 수출만은 예외적으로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대구의 수출은 역대 최고치, 경북은 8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금리 인상과 원자재 가격 상승이 이어지면서 하반기 지역 수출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한태연 기자입니다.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지역 수출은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올해 1월부터 6월 상반기 동안 대구 수출액은 50억 달러로 지난해 상반기보다 31.4% 증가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 전지 소재 수출이 효자 종목이었습니다. 2차 전지 소재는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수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데 힘입어 상반기 수출 증가율이 한 해 전보다 375.5% 급증하며 대구 1위 수출품으로 올라섰습니다. 상반기 경북 수출액도 244억 달러로 지난해 상반기보다 18.4% 늘어나 2014년 이후 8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애플사의 신제품 효과와 차량 주행 보조용 신규 수요 증가로 TV 카메라와 수상기 품목이 142.9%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수출 호조세가 하반기까지 이어지기는 녹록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쟁과 고금리 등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를 가져온 주요 변수들이 수출의 발목을 잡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반기 지역 수출입은 인플레이션과 글로벌 경기 침체, 우크라이나 전쟁, 원자재 수급 영향 등으로 상반기 대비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화 약세에 따른 수출 증가 효과는 인플레이션에 따른 수입 물가 상승으로 상쇄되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는 주력 수출품인 자동차 부품과 2차 전지 소재가 견조한 수출 성장세를 견인할 것으로 보이지만 경북은 주력 수출품인 철강 제품과 전기전자 제품에서 글로벌 수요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질 전망입니다.
구조적 성장 산업이랑 그다음에 가격 탄력성이 낮은 사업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조적 성장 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성장이 어느 정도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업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라가도 영향이 좀 덜 받고요.
인플레이션의 장기화와 고환율 등 하반기 수출 시장을 좌우할 주요 변수들의 동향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기업과 금융, 지자체 등 각 경제 주체들이 단계별 전략 마련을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